네, 마스터입니다. 예. 저희 이제 그 구독자님이 요 부분에서 요 가격에서 롱 포지션을 5시간 전에 라이브 할 때 이제 잡으셨다고 해가지고 이제 축하 드릴 겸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5시간 전에 제가 이제 새벽에 안 그래도 이제 잠깐 라이브를 켰는데 아무래도 이번에는 좀 갈 것 같더라고요. 이제 전고를 돌파해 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라이브 키고 보다가 이제 디디, 저희 구독자 이제 디디님이 여기서 이제 여기 손절을 잡고 롱 포지션 이렇게 잡았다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5시간 전 영상을. 예.
지지, 마지막 지지 가격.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부분을 마지막 지지 가격으로 이제 말씀드렸어요. 새벽에 이제 방송하면서 여기가 마지막 지지 가격이다. 그렇다면 여기가 지지 가격이라면은 횡보에서 상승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일단은 계속 한번 지켜볼게요. 일단.
저도 근데 여기서 진입한 거 있어요. 횡보할 때 한 번 더 쏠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한파 올라와가지고 레버리지를 조금 잡겠어요. 아마 손절은 얘더라 내가 아까.
예, 어쨌든 지금 현 상태는 이렇게 이제 전고를 돌파하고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 <clears throat> 디디님, 지지라고 잘못 썼네. <laughs> 디디 농보님, 예, 롱 포지션 수익, 예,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아, 박수. 예, 그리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거 제가 픽 드린 게 아니고 디디 농보님이 스스로 하신 거예요. 스스로. 예. <laughs>